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 편입 영어에만 존재하는 논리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논리 문제를 어, 다른 말로 어, 문장 완성이라고 하는데요. 음, 아, 영어로는 어, sentence 어, completion이라고 합니다. 문장을 완성하는. 네. 수능 영어나 뭐 공무원 영어, 뭐, 뭐 텝스에 보면 어, 뭐 결국 빈칸 완성, 빈칸 완성 문제랑 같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 그 논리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음, 자, 예시 일 번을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동국대학교에서 나온 에, 출제된 편입 어, 논리 문제인데요. I only have a blank knowledge of politics. 요까지가 이제 우리가 음, only는 부사니까 괄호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까지가 컴마까지가 이제 주절이 끝났죠. 예. 자, so I think 어, 여기 이제 접속사 에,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주어 동사 나오고 또 주어 동사 나오니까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I should read a lot more 이렇게 했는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I는 이제 주어가 되고 have가 이제 어, 우리가 타동사가 되죠. 그 다음에 blank 자리는 knowledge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knowledge라는 요 명사가 목적어가 되고 그 다음에 of politics는 이제 전명구니까 괄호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so를 통해서요. 어, 그래서라는 요 접속사 so를 통해서 앞이 뭐가 됩니까? 아, 원인이 되죠. 원인. So 뒤에는 어떻습니까? 에, 결과가 되죠. 결과. 결과 자리가 되죠. 자, 그리고 나는 생각한다. that 이하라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that 이하가 어, 주제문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근거는 어디서 찾는다? 빈칸이, 빈칸이 없는 so 이하의 문장에서 근거를 잡습니다. 자, 나는 that 이하라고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가 훨씬 더 많이 읽어야 된다. 아, 라고 어, 결과 부분에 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단지 그 정치학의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겁니까? 더 많이 읽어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더 많이 읽어야 되니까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겁니까? 일 번 superficial, 피상적인 지식. 이 번 substantial, 상당한 지식. 요거는 말이 안 되겠죠. 어, 이미 상당한 정치학에 상당한 지식을 갖고 있는데 더 많이 읽, 읽는다는 건 논리적으로 안 맞죠. 이 번은 탈락. 삼 번에 superstitious, 미신적인 지식. 어, 관련이 없죠. 사 번에 superfluous, 어떤 가행의, 그죠? 어, 가행의 지식. 요것도 이 번 선지랑 같죠. 논리가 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주 피상적인 지식. 그러니까 깊은 지식이 아니고 어, 이 번, 사 번의 선지는 어, 깊은 선지겠죠. 어, 깊은 지식이겠죠. 어, 그에 반해서 반대말, 그죠? 예. 피상적인, 아, 아주 얕은 지식을 갖고 있겠죠. 그 이유 때문에 예, 그 결과 많이 읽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우리가 so라는 것을 우리가 어, 인과관계의 어떤 담화 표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담화 표지, 예, 우리가 discourse marker라고 하는데요. 이 담화 표지 so를 통해서 음, 앞에가 원인, 뒤가 결과니까 원인 자리에 빈칸이 있으니까 결과를 통해서 어, 추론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이 우리가 영어 독해는 결국 상술 아니면 역접인데요. 에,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상술, 에, 순접이라고도 하죠. 순접에는요, 어, 뭐가 있느냐? 예시, 인과, 부연이 순접에 속하고요. 역접에는요, 역접에는 역접에 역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보가 있고, 그 다음에 역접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어, 통박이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역접에 속합니다. 그래서 영어 그 글은요, 결국 같은 말 반복 아니면 에, 그 어, 우리가 그 중반부에 어떤 반대적인 개념이 나와서 어, 반대적인 소재 내용이 나와서 어, 글을 뒤집는 그 역접, 이렇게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요 순접에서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인과입니다. 인과. 인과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결국 인과는요, 어, 순접입니다. 순접.
상술순접입니다. 뭐 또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같은 맥, 같은 맥락을 나타냅니다. 혹은 음, 우리가 순방향이다. 어, 이렇게도 뭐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같은 맥락을 어, 있는 경우를 어, 우리가 지금 동국대 문제를 통해서 어, 한번 봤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어, 어, 여러분들 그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고등학생들 예, 수능 영어 빈칸 완성 보면은 상당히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 자, 편입 영어에는 논리라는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독해 문제 말고. 어, 저 개인적으로 어, 학생들이 이 빈칸 완성을 풀기 위해서 편입 영어의 그 논리 책을 좀 공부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뭐 수능 영어 책들 보면 어, 독해 말고 따로 빈칸 완성을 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또 책들이 뭐 시중에 몇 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그런 책은 사실은 빈칸 완성에 대한 어떤 그 중심의 책인데, 어, 근본적으로 이렇게 논리를 좀 배울 수 있는, 예, 편입 영어 쪽의 논리책을 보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